안녕하십니까. 몸마음연구소의 이재준입니다. 척추의 가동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특히 흉추 부위는 그 중에서도 주목을 받는 부위입니다. 왜냐하면 흉추 회전의 가동성의 저하는 요추의 문제, 허리의 문제나 어깨, 목의 문제와 많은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흉추의 회전 가동 운동을 할 수 있는 쉬운 테크닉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따라 하면서 직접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자나 앉을 곳을 찾아서 앉으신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뒤에다 깍지를 껴도 좋습니다. 그래서 깍지를 끼는 버전을 보여드리면 먼저 자기가 갈 수 있는 만큼 회전을 하고 첫 번째 저항이 느껴졌을 때 그쪽으로 축구를 했다가 돌아오고 가게 되면 더 많이 갈 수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축구를 하고 원한다면 여기서 호흡을 마셔도 됩니다. 숨을 한번 마시고 뱉으면서 돌아오고 더 많이 가동 범위를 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허리가 이제 회전하는 거를 막고 싶으면 이런 폼 롤러 같은 경우를 다리 사이에다 놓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동작을 아까와 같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돌고 같은 쪽으로 축굴 돌아오고 더 많이 들어가고 축굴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어깨가 불편한 사람이나 그렇다면은 가슴에다가 손을 얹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왜 이게 보통 하시면 즉각적으로 각도가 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가정이 있는데 아주 명확하게 과학적으로 밝혀진 건 없고요. 설득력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척추의 움직임의 커플링, 같이 움직이는 동작인데 보통 이제 흉추와 경추는 이 회전과 측굴이 동측 방향, 같은 방향에서 커플링이 이루어진다는 논리 때문에 여기서 회전의 가동 범위로 간 다음에 동측으로 축구를 해주게 되면은 그 회전을 이렇게 커플링이 되면서 더 도와준다는 이유 때문에 이런 즉각적인 증진이 나타난다고 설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점은 한번 간단한 테크닉인데 매우 즉시 효과가 나는 기술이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